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3학년 비상 김 3과 본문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은 첫 번째 제목이 The Secret of My Father 해서 나의 아버지의 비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문장의 길이가 다소 있어서 선생님이 조금 요거를 이렇게 작게 맞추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In 1946, 1946년에 A strange man visited me and asked, "Are you Mr. Kim Yong-hwan's daughter?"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한 낯선 남자가, 이상한 남자라고 하지 마시고 모르는 남자가 나를 방문을 했고 그리고 물어봤습니다. 자, 뭐라고 물어봤냐면, 자, 직접 인용이 나오죠. 당신이 김용환 씨의 딸이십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For me, 나에게 this was an odd question. 자, 이것은 정말 이상한 질문이었습니다. Odd가 우리가 홀수의란 뜻도 있고 기묘한, 이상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근데 왜 그랬냐면 I was more used to being called the daughter of Parako. <clears throat> 왜냐면 내가 더 used to being called. 자, 여기에 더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be used to가 이제 여기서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뜻인데, 조심할 거는 이 to라고 하는 친구가 우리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to부정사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전치사여서 우리가 여기다가 이제 동명사를 꼭 넣어줘야 돼요. 근데 내가 부르는 게 익숙한 게 아니라 불림 당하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가 being called라고 이렇게 동명사를 수동으로 넣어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called가 나왔으니까 뭐라고 라고 하는 친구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파라코의 딸이라고 불리는 것에 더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이상한 질문이었다. 그죠? 그래서 I'm your father's friend. 저는 당신의 아버지의 친구입니다. You may wonder. 당신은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하고 이제 뒤에 if가 나왔으니까 if it is true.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궁금해할지도 모른다. But your father. 하지만 당신의 아버지는 하고서 the man said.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이제 흐렸죠. <clears throat> 그래서 if it is true에서 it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뭔가 자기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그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at that moment, 자, 그 순간에 I was expecting, 나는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진행형이 나왔죠. 근데 어떤 뉴스냐면 disappointing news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조심할 거는 뉴스라고 하는 친구가 실망감을 주는 이기 때문에 반드시 disappointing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망스러운 소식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Since I did not have good memories of my father. 왜냐하면 didn't have, 내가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Since가 현재 완료라고 하는 빨간 동사랑 같이 쓰이지 않으면 얘는 항상 때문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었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추억들을, 근데 무엇의 좋은 추억들? 나의 아버지의 좋은 기억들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실망스러운 소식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back in the 1920s, 그래서 그 back은 우리가 부사로 하면 이제 시간을 뒤로 거슬러서라는 뜻으로 보통 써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거슬러 과거 1920년대에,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Whenever people saw me in the village. 자, 그래서 whenever, when이라고 하는 친구에 ever를 붙여서 접속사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주어가 동사할 때에서 때마다라는 느낌을 추가해 주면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마을에서 볼 때마다 they would say, 그들은 말하곤 했다. 여기서 would가 이제 우리가 used to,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하는 이제 조동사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들은 뭐라고 말하곤 했냐면 There goes the Paraco's daughter 해가지고 자, there goes는 간다, 저기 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게 주어가 이 goes의 주어가 이게 도치예요. 얘가 주어예요. 이 뒤에 온 애가. 그래서 저기 간다, 파라코의 딸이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My father was a son from a very rich family. 자, 나의 아버지는 아들이셨습니다. 근데 누구 어디서 온 아들이냐면 매우 부유한 집안으로부터 온 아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from을 우리가 전치사 덩어리를 son을 꾸며주는 수식어로 썼고요. Instead of living the life of a 선비, 자, 선비의 삶을 사는 것 대신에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래서 전치사 instead of 뒤에 living이란 동명사를 붙여줬고요. He was always at the gambling house. 그는 항상 was at 있었다. 어디에? 도박장에. 우리 gambling이 도박이란 뜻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도박장에 있었다는 거죠. That is why he was called a paraco. 자, 그것이 바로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냐면 그가 불렸던 이유예요. 파라코라고. 근데 그것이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우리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나오면서 and it 이렇게 돼서 우리 파라코라는 단어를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무슨 뜻이냐면 someone, 누군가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someone이냐면 자, 여기다가 우리가 someone의 형용사 더 하나 더 넣었죠. 그래서 who ruins his family's fortune 해가지고 그의 가족의 이 fortune이 우리가 행운이란 뜻도 있지만 보통 자산이나 재산, 부를 상징해요. 가족의 부나 재산을 ruins 하면 우리가 망치다, 파산시키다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파산시킨 누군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파라코가. 그래서 이제 도박으로 돈을 날린 이제 그런 이제 돈을 다 탕진한 사람을 우리가 파라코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예, 가산을 탕진한 혹은 파산시킨 누군가를 의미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됐고요. Your father has gambled away all the money. 자, 당신의 아버지가, 너의 아버지가 has gambled away. 자, 이제 우리가 have pp를 완료로 써서 이미, 아, 완료가 아니라 결과로, 완료 시제인데 결과로 써서, 그러니까 away라고 하는 친구는 항상 뭔가가 멀리 없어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우리가 has gambled away라고 하면 도박으로 다 멀리 보내버렸다. 즉, 그 도박으로 날렸다 이런 느낌 되겠죠. 그래서 이미 없어진 상태이다라는 결과가 같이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결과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All of the money. 그 돈의 모든 돈을 다 gamble로 날렸다. And now he's asking for more. 그리고 그는 지금 요구하는 중이다. 무엇을 더, 더 많이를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go and tell him that we have no more money left. 자, 가서 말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우리가 go라는 동사 뒤에 and 하고 가서 뭐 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는 and를 우리가 생략하고 이야기해도 돼요. Go tell him 이런 식으로요. 자, 근데 tell이 우리가 말하다, 누구에게 무엇을이니까 말해주다니까 우리가 no more money, 더 이상 더 돈이 없다. 근데 어떤 돈? left, 남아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my mother would tell me whenever she sent me to the gambling house. 자, 나의 어머니가 would tell, 이것도 우리가 말씀하곤 하셨다라고 하는 used to의 느낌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말씀하시곤 했다. 그죠? 언제? Whenever she sent me to the gambling house. 그녀가 나를 보낼 때마다, 나를 어디로? 그 도박장으로 보낼 때마다. 요렇게 우리가 어머님께서 말하곤 하셨다는 거죠. 가서 아빠한테 우리 더 이상 남아있는 돈이 없다 라고 얘기해라 라고 이렇게요. Then 그러면 my father would yell at me. 나의 아버지가 소리치곤 하셨는데 이 yell이라는 것도 우리가 소리를 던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우리가 at이라고 하는 걸로 어떤 지점에다가 어떤 대상에다가 하는지 타겟을 정해주는 거예요. At은 우리가 점을 말하기 때문에 타겟을 지정해주는 전치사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소리치곤 하셨다. 이것도 다 지금 used to의 뜻으로 쓰였죠. 이거 전부 다 체크해 놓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angrily, 화난 채로, 그죠? Why did you come empty-handed? 자, 너는 왜 왔느냐? 근데 어떤 상태로? Empty-handed, 빈손으로 왔느냐? 이렇게 됐죠. Bring me more money. 나한테 돈을 더 가져와라 라고 bring을 우리가 누구에게 무엇을이라고 썼습니다. 그죠? 자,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260으로 맞추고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when I was 16 years old, 내가 16살이었을 때 my family had already made an arrangement for me to marry Mr. Seo. 그래서 <clears throat> 나의 가족이 had already made, 이미 만들었다는 건데요. 그래서 과거 완료가 나왔죠. 그 이전에 이미 만들어 놓은 상태였어요. 근데 뭘? 약속을, 즉 약속을 해놨다는 거죠. 근데 뭐 하기로라고 하는 거에 뭐뭐 하기로에 to부정사를 넣었는데 여기다 의미상의 주어를 넣어서 내가 미스터 서씨와 결혼을 하기로 우리가 이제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그죠? As part of the wedding tradition. 자, tradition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전통이니까 결혼식 전통의 일부로서 Mr. Seo's family sent my family some money. 자, 서씨의 가족이 보내주었습니다. 나의 가족에게 약간의 돈을.
근데 뭐 할 돈이냐면 <clears throat> to buy a new chest for clothes. 그래서 그러니까 옷을 위한 chest가 우리가 수납함이나 어떤 상자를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뭐 옷장 같은 거 있죠. 옷장 같은 걸, 새로운 옷장 같은 걸 살 돈을 나의 가족에게 보내주었습니다. Right before the wedding day. 자, before the wedding day 하면 우리가 그 결혼식 전날인 전에인데 right이니까 바로 직전에란 뜻이 되겠죠. My mother came into my room. 자, 어머니가 나의 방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리고 said, 말하셨습니다. 뭐라고 말하셨냐면 Your father has taken the money for the chest. 그래서 이것도 결과죠. 너의 아버지가 has taken, 가져가 버리셨다. 취해 버리셨다. Take가 우리가 어떤 물건을 취하다. 즉 나 내가 가져가다라는 뜻이니까 the money, 돈을. 근데 무엇을 위한 돈을? 그 수납함을 위한 돈을 가져가 버리셨다. 그래서 지금 없다라고 하는 걸 얘기한 거죠. 그래서 I asked angrily. 제가 화가 난 채로 물었습니다. How could he do such a horrible thing? 자, 어떻게 그가 할 수 있습니까? 그러한 끔찍한 짓을. 우리가 such가 그러한이라는 느낌으로 강조어로 쓰인 겁니다. 그러한. 그래서 what should we do now? 자, 무엇을 우리가 지금 해야 합니까? 자, we have no choice. 우리는 선택권이 없다 라고 얘기했죠. 아, we have no choice. 그래서 you'll have to take your aunt's old chest. 그래서 you'll have to, have to는 우리가 해야 한다는데 이게 짝퉁 조동사라 이런 식으로 다른 정통 조동사들과 같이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져가야 한다를 will의 느낌으로 밀어서 가져가야 할 것이다. 무엇을? 너의 이모, 예, 고모네요. 고모의 오래된 수납함을 가져가야 할 것이다. My mother said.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How embarrassing for the family. <clears throat> 자, 가족에게 얼마나 창피한지 하고서 이제 주어 동사가 it is가 생략이 된 거죠. People would whisper behind my back. 사람들이 속삭이곤 했습니다. Behind my back이니까 내 등 뒤에서. 그래서 계속 지금 used to가 나오죠. 이것도 제가 used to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놓겠습니다. Used to. 자, since the first day of marriage. 자, 결혼의 첫날 이후부터 줄곧 라고 나왔죠. 그래서 life at my husband's house had been difficult for me. 자, 내 남편의 집에서의 삶이죠. 그죠? 이것들이 had been difficult. 자, 그 이후로 계속 어려워 왔다. 나에게 이렇게 얘기했죠. since가 우리가 뭐뭐 이후로란 뜻이니까 이 had pp는 우리가 계속적인 느낌으로 사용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죠. Your father, my dear friend. 당신의 아버지, 나의 친애하는 친구는 My father's friend continued his story. 자, 나의 아버지의 친구가 그의 이야기를 계속 해가셨다. 그죠? 이어가셨다 라는 뜻이죠. He was not a gambler. 자, 그는 아니었대요. 그래서 도박꾼이 아니었다. Your father sent the family money to the independence fighters in Manchuria. 그래서 Manchuria. 그래서 너의 아버지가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 돈을 어디에다가? To 그 독립 투사들에게, 그죠?
근데 어디에 있는? 만주에 있는 이렇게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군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미치광이인 척, 그러니까 그 도박하는 사람인 척 하면서 그 도박하는 데에서 몰래 몰래 이게 돈을 만주에 있는 이제 독립투사들에게 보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우리가 sent라고 하는 친구를 우리가 누구에게 무엇을 해라, 무엇을 to 누구에게라고 이렇게 썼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됩니다. 자, he made himself look like a gambler. 자, 그는 만들었다. 그 자신을 보이도록 해서 우리가 사역동사로 동사 원형이 나왔죠. 그래서 근데 look 뒤에 gambler라는 명사가 있으니까 뭐처럼 보이도록이라는 like라는 전치사를 꺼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스스로가 도박꾼처럼 보이도록 만들었다. 뭐 하기 위해서? To keep this a secret. 자, 이것을 비밀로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keep이라는 이 동사가 to부정사에 붙어 나왔어도 이런 식으로 목적어와 목적보어를 두 개를 써줄 수가 있는 거죠. 누구로부터 비밀이냐면 from the Japanese officers. 그래서 일본 순사들, 일본 이제 경찰들, 그죠? 혹은 장교들로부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At first, 처음에 I was not sure. 나는 확신하지 못했다. 근데 여기 뒤에다가 이 I was not sure는 우리가 비동사에다가 sure이라는 형용사를 붙인 거지만 마치 우리가 그 일반 동사처럼 무엇을 확신하지 못했는지 목적어를 달아줄 수 있는 되게 특이한 친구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의 동사처럼 이렇게 체크를 한 겁니다. If he was telling the truth. 그래서 그가 진실을 말하고 있었는지 아닌지를 나는 확신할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But afterwards, 하지만 그러나 나중에, 그죠? I found out the truth about my father. 자, 나는 알게 되었다. 진실을, 나의 아버지에 대한 진실을. 그리고 and realized, 깨달았다 라고 이렇게 두 가지의 동사가 지금 I가 하는 동사고요. 자, 뭘 깨달았는지 보니까 I had been wrong about him. 자, 내가 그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고 있었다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과거부터 그 깨달았던 순간까지 계속 오해해오고 있었다고, 그죠? I was wrong about something 라면 내가 이거에 대해 틀렸다. 이런 느낌으로 말한 거거든요. 그래서 about이라는 전치사를 잘못 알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오해했다. 이렇게 얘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ever since that moment. 자, 그 이후로 줄곧. ever이라고 하는 친구가 그 since that moment가 그 순간 이후로란 뜻인데 ever이라는 친구가 붙으면 그게 더 강조가 돼서 그 이후로 한 번도 빠짐없이 줄곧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I have been proud. 자, 이번에는 우리가 현재 완료가 나왔네요. 왜냐면 이제 과거 이야기가 끝났으니까 지금으로 이제 돌아와서 자, 그 이 사건이 여기까지 있었던 이 사건이 있었던 이후로 지금까지 줄곧 나는 proud, 자랑스러워 해왔다. 그죠? 근데 여기다 우리가 to부정사를 붙여서 뭐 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했다라고 이렇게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o be the daughter of a 파라코. 나는 파라코의 딸인 것을 자랑스러워했다 얘기한 거죠. 근데 어떤 파라코냐면, 죄송합니다. Who had devoted his life. 자, 그의 삶을 바쳤던, 우리가 devote가 무언가를 갖다 바치다, 헌신하다, 뭔가를 위해 희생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리고 To를 써서 어디다가 우리가 이렇게 뭐냐 갖다 바쳤는지를 보여줍니다. To the independence movement, 그러니까 독립운동에, 그죠? 독립운동에 자신의 삶을 갖다 바쳤던 파라코의 딸인 것을 우리가 자랑스러워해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네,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언젠가 한번 읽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신의 아버지가 파라코, 즉 그 가산을 이제 그 gambling으로, 도박으로 탕진한 그런 파라코의 딸이어서 마을에서 늘 놀림을 받고 손가락질 받고 자랐는데 갑자기 어느 날 아버지의 친구가 찾아오셔서 진실을 말해줌으로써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과거에 이런 자신의 서름과 그리고 그것들이 내 오해였다는 것을, 그죠? 알게 된, 네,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보면서 예, 마지막 결론이 이제 내가 이제 파라코의 딸이라는 걸 오히려 자랑스러워하게 됐다라고 하는 이런 좀 감동적인 이야기로 끝났죠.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본문의 내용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내용과 흐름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문법을 체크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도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강의로 뵙겠습니다.